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어떤 것을 좋게 생각하든 나쁘게 생각하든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런 것에는 상관하지 않는다. 그저 당신의 생각에 응답할 뿐이다. 그러니까 당신이 산처럼 쌓인 빚더미를 보고 끔찍해 한다면 바로 그 신호가 우주에 송신된다. 빚더미 때문에 미치겠어. 이런 말을 하면 이런 상황이 더 굳어지게 될 뿐이다. 더구나 이런 말을 할 때 당신은 그 말에 표현된 감각을 온몸으로 느낀다. 그러므로 그것이 당신에게 되돌아갈 것이다. 기본적으로 끌어당김의 법칙이란 비슷한 것끼리 끌어당긴다는 뜻이다. 물론 여기서는 생각 차원에서의 끌어당김을 이야기한다. 당신은 생각하는 것보다는 느끼는 것을 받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실수를 저지르면 그날 하루를 망치는 일이 흔한 것이다. 사람들은 감정만 바꾸면 하루 전체를, 심지어 인생까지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른다. 하루를 좋게 시작하고 그 좋은 감정을 느끼고 싶으면 어떤 일로 기분이 바뀌지 않는 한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라 계속해서 기분이 좋아질 상황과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된다. 아주 간단하다. 지금 내가 무엇을 끌어당기고 있는가? 의 답이 알고 싶은가? 지금 기분이 어떤가? 좋다면 잘하고 있는 것이다. 계속 그렇게 하라. 감정은 우리가 뭘 생각하는지 알게 해주는 멋진 선물이다. 사람 몸에서 잘못된 부분과 그 증상에 완전히 몰입하면 그 상황이 지속될 뿐이다. 관점을 병든 상태에서 건강한 상태로 옮기기 전에는 나아지지 않는다. 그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은 작은 일에는 쉽게 창조 과정을 적용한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작은 일, 이를테면 커피 한 잔 따위부터 시작하라고 한다. 오늘 커피 한 잔을 끌어당기겠다고 결심하라. 당신이 어떤 자동차를 갖고 싶다면 그 자동차를 갖고 싶어, 혹은 언젠가는 그 자동차를 살 거야, 가 아니라. 이렇게 하면 아주 한정된 감정만 느끼게 된다. 현재가 아니라 미래의 일이기 때문이다. 그런 상태에 머무른다면 지금이 아니라 늘 미래에 얻게 될 것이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연구하고 활용한다는 것은 이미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의 감정을 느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찾는다는 뜻이다. 원하는 자동차가 있으면 가서 시승해 보라. 원하는 집에 들어가 보라. 이루어졌을 때의 느낌을 일으키기 위한 것이라면 무엇이든 해보고 그 느낌을 기억하라. 여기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소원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된다. 크기는 우주에게 무의미하다. 과학적 관점에서도 우리가 거대하다고 여기는 것을 끌어당기는 일이나 무한히 작다고 여기는 것을 끌어당기는 일이나 차이가 없다. 우주는 모든 일을 저절로 해낸다. 식물은 애를 써가면서 자라나지 않는다.
자연스럽게 자라난다. 이것이 섭리다. 문제는 당신의 마음이다. 우리가 이건 크니까 시간이 좀 걸릴 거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또 이건 작으니까 한 시간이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런 규칙은 우리가 정한 것이다. 우주에는 이런 규칙이 없다. 지금 이미 이루어졌다는 느낌을 전송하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우주가 반응할 것이다. 잠자리에서 일어났더니 원하던 상황이 벌어져 있을지 모른다. 나도 모르게 나타나는 것이다. 혹은 어떤 행동을 해야겠다는 영감을 얻게 될지도 모른다. 영감을 얻었다면 이렇게 말하지는 않을 것이다. 뭐 그렇게 해도 되기에 하겠지만 정말이지 하기 싫은데. 이렇게 말한다면 당신은 엉뚱한 길로 가고 있는 것이다. 때로는 행동도 필요하지만 우주가 당신에게 보내주려는 것과 조화를 이루는 방식으로 행동하고 있다면 기쁨이 느껴질 것이다. 살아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 것이다. 시간이 멈출 것이다. 하루 종일이라도 할 수 있다고 느낄 것이다. 뭔가에 저항하면 그것이 사라지지 않고 도리어 버티는 이유는 어떤 것에 저항하면 아니야, 나 이거 싫어. 이것 때문에 기분이 나쁘단 말이야. 바로 지금처럼. 이라고 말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정말 싫어라는 강력한 감정을 전송하는 셈이고 따라서 그 감정이 당신에게 돌진해오게 된다.